어, 누구랑 경쟁하고 있습니까? 네, 정청래 의원님 다 좋아하시죠? 네. 우리가 어, 우리 당의 중요한 자산 두 분께서 경쟁하시는 이 정말 어떻게 보면 복받은 그 당대표 경선을 하고 있는데 우리 패널들께 여쭤볼게요. 어, 정청래 의원님 칭찬 한 가지, 박찬대 후보님 칭찬 한 가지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부터 할까요? 네.
정청래, 국회법의 제왕 정청래. 그러니까 법사위에 저쪽 당 사람들이 와가지고 숨도 못 쉬는 그 완벽한 법사위 위원장으로서 역할을 어떻게 했느냐, 국회법으로 다 눌렀어요. 아주 그냥 정청래 없으니까 살만하다고 저 사람들이 아주 신이 났어요. 요새. 법사위 위원장 안 한다고. 법사위 하면 정청래, 국회법의 제왕 정청래.
박찬대, 박찬대 후보님 없어요?
아, 박찬대 많이 적어왔어요. 박찬대 대표는 조용한 승부사. 박찬대가 결심하면 해낸다. 박찬대가 결심하면 이재명이 마음 편하다. 이것이 박찬대의 찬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선원 의원은 국회법의 제왕 대 조용한 승부사로 비유해 주셨는데요. 두 분의 장점을 잘 섞으면 제일 좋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다른 의원님 도전하실 분 없어요? 정청래, 박찬대 두 후보님을 칭찬하는 순서입니다. 네, 김기표 의원님.
어, 저는 법사위에서 정청래 위원장을 법사위원장으로 모시고 어, 일을 했죠. 그런데 정청래 위원장님의 어떤 장점이나 좋은 면은 뭐냐면 굉장히 전문 감각이 뛰어나고 어, 그 다음에 상대방에 대해서 이렇게 공격할 때 빈틈없이 공격하는 그런 면이 있어서 저도 많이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음, 박찬대 후보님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그 옛날에 그 태극권 같은 거 있잖아요. 부드럽지만 강한 공격수이고 무엇보다도 저는 소통이 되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이분이 제가 페이스북에도 한번 썼습니다만은 태도 자체가 굉장히 겸손하셔서 제가 처음 뵀을 때 깜짝 놀랐는데 그 정치인들 대체로 겸손을 가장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박찬대 후보님을 처음 뵀을 때 아, 이분은 정말 몸에서 우러나온 체득된 겸손함, 겸함이 있구나. 그런 겸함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초선 의원들하고도 소통이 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부드럽지만 강하고 치밀하고 소통이 잘 된 남자 박찬대입니다.
김기표 의원은 빈틈없는 공격수 대 몸에 밴 겸손한 공격수라는 칭찬을 해주셨네요. 겸손한 박찬대 응원합니다.
김용환 의원님도.
네. 일단 정청래 의원님께서 갖고 계신 그 개인 기량이 정말 뛰어나신 것 같아요. 아까 박선원 의원님 얘기하신 것처럼 뭐 기억력도 좋으셔서 국회법도 다 외우시고 또 그 외운 국회법을 통해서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일일이 다 국민의힘 의원들과의 대치에 있어서도 다 활용을 하시고 임기응변도 능하시다 보니까 이 개인 기량이 정말 뛰어나신 정치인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우리 박찬대 후보님 같은 경우는 개인의 기량도 기량이지만 다른 사람의 기량에 대해서 굉장히 잘 파악하고 분석하고 간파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내대표 시절을 거치면서 제가 옆에서 부대표를 지켜봤지만 그 간파한 그분들의 기량을 갖고 적재적소에 어디에서 활용을 하고 어디에서 역할을 해야 될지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뛰어나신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분들 다 간파 당한 분들이네요, 그러면? <laughs>
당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어, 후보께는
개인 기량 대 다른 사람의 기량을 간파하는 능력, 두 분 모두의 능력이 부럽습니다.
제가 다른, 달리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좀 제약이 있어요. 다섯 글자로 답해야 돼요. 한번 해보실래요? 다섯 글자여야 됩니다.
네.
나에게 정청래란?
내가 다린 보약. 아, 다시.
내가 뭐요?
내가 쓴 보약.
내가 쓴 보약? 쓰는, 쓴 것의 그 주어가, 아, 예, 예.
나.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바로 박수가 안 나오잖아요.
네. <laughs> 그래도 저번에 자전거 저번만큼 놀라진 않네요. <laughs>
내가 쓴 보약. 좀 설명 좀 들어보죠.
음, 제가 원내대표가 되고 나서 제일 처음 했던 게 원구성입니다. 아시죠? 열여덟 개 상임위를 어떻게 국힘당하고 배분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국룰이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국회의장을 민주당이 하면 법사위원장은 국힘당이 한다. 아니면 법사위원장을 민주당이 하면 운영위원장은 국힘당이 한다. 과방위원장을 민주당이 하면 문체위원장은 국힘당이 한다. 행안위원장은 누가 한다. 예결위원장은 누가 한다. 이런 게 있는데요. 저는 부도한 윤석열 정권을 적절하게 제어하고 그리고 균형을 잡기 위해 가지고 꼭 필요한 상임위는 우리가 다 확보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논란이 굉장히 많았죠. 제 뜻대로 하지 않고 국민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법사위원장은 절대 양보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운영위원장은요, 국회 운영과 대통령실 견제를 해야 되니까 절대 안 된다 그랬죠. 방송 장악을 하려고 했던 국힘당 또는 대통령실에 저항하기 위해서 과방위원장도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민주적 의결 절차에 따라 다수결로 결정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수결로 결정하면 우리가 열여덟 개 상임위 다 가져올 수 있죠? 그래서 끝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거래하지 않고 법사위원장, 과방위원장, 그리고 예결위원장, 그리고 행안위원장을 우선적으로 확보하고 문체위원장도 우리가 확보를 했는데요. 그때 법사위원장을 누구를 세울 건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때 저는 정청래 의원을 법사위원장으로 세웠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죠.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이미 최고위원이었기 때문에 최고위원한테 법사위원장을 시킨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의총에서 다른 의원들의 반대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런 사례도 있었고요. 깊이 있게 고민을 했지만 백칠십 명의 의원들께서 저의 용병수를 받아주셔가지고 법사위원장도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청래 의원이 법사위원장이 됐을 때 잘 해낼 수 있을까? 약이 될 것인가? 아니면 독이 될 것인가? 많은 분들이 염려를 했는데 여러분 약이 됐습니까? 독이 됐습니까? 약이 됐죠? 근데 저는 틀렸다 그랬습니다. 약이 되지 않고 보약이 됐다. 너무 잘하지 않았습니까? 시원하게 우리 가슴을 뻥 뚫어주는 보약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에게 정청래는 내가 쓴 보약.